반갑습니다. 한 주간 여호수아 묵상으로 매일을 열어갑시다. 이제 십삼 장부터 앞서 정복한 땅에 대한 분배에 대해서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이십일 장까지 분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땅 분배에 대한 주제인데요. 가나안 땅 분배에 대한 본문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작과 끝은 땅 분배에 대한 명령과 결론입니다. 전체적인 구조의 중심 장소는 회막이 있었던 실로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의해서 공평하게 이루어진 것임을 알게 해줍니다. 십삼 장에서 요단 동편 지역의 땅 분배에서 레위 지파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이후 이십 장에 가서도 도피성과 레위 지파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분배의 시작으로 갈렙이 언급되면서 이후 분배의 종결로서 여호수아가 언급됩니다. 유다와 요셉 지파의 땅 분배와 남은 일곱 지파의 땅 분배가 대칭하여 나타납니다. 여호수아서 저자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여호수아의 나이가 얼마였을지 특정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가데스 바네아에서 같이 정탐꾼으로 선발되었던 갈렙과 비슷한 나이였을 것으로 짐작하면 대략 팔십오 세쯤 되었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그런데 십일 장 말미에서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였다는 말씀과 오늘 본문 일 절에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는 말씀이 서로 상충하는 뜻이 보일 수 있습니다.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강조하는 것이라면 십삼 장 이후는 이스라엘이 성취해 가야 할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구원을 이미와 아직이라는 구도로 설명하듯이 정복 관련된 이 말씀은 이미 가나안 정복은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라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이 절 삼 절에서는 아직 완전 정복하지 않은 땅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주로 블레셋 지역과 가나안 남부 지역으로 보입니다. 사 절은 주로 가나안 서부 지역으로 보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의 상반절에서 레바논, 헬몬산 등이 언급되는 것으로 보아 가나안 북쪽 지역으로 보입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다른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요단강 저편에서 땅을 분배받았죠. 팔 절 이후에는 므낫세 반지파, 르우벤, 갓 지파가 요단강 저편에서 분배받은 땅을 먼저 설명합니다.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이 다스렸던 영토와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이 다스렸던 영토를 두 지파 반이 분배받았던 땅이죠. 그러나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 역시 완전한 정복을 하지 못한 과제가 남아 있었던 셈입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십사 절의 하반절에서 레위인들에게는 땅 분배를 하지 않은 이유를 말씀하셨는데요. 현대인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레위 지파만은 땅을 분배받지 않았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바치는 제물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으로 번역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드린 제물이 그 레위 지파의 양식이기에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 땅이 따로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까지 가나안 땅은 정복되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아 살아가야 합니다. 정복 전쟁에서는 길갈이 그 중심이었습니다. 이제 분배의 중심은 실로에 세워진 성막이 그 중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분배를 진행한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곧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분배를 행하는 것이 분배의 정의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의는 말씀이 기준이며 하나님의 뜻이 그 기준입니다. 이제 살아갈 때도 성막, 회막이 그 중심입니다. 에스에프씨 생활 원리를 떠올려 봅니다. 우리의 생활 원리는 다음과 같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다운 삶이 어떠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말씀을 살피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